네, 안녕하십니까. 지브로의 염프로.
김 사장입니다.
네, 김 사장이 이제 릴리스까지, 릴리스까지 진행이 되었는데요. 릴리스 다음에 백스윙에 든 다음에 좀 더 코킹이 이루어지게끔 간단하게 코킹, 뭐 백스윙, 뭐 takeaway, take back 이런 얘기들 많이 있는데 그렇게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백스윙이 커졌다. 당연히 제가 김 사장을 때려볼게요. 여기서 이렇게 때리는 것보다 크게 들어가지고 때리는 게 훨씬 더 타격이 크겠죠.
네, 네, 네,
훨씬 아프겠죠. 예를 들어 뭐 달려와가지고 때리면은 더 아프겠고.
네,
그치만 또 반대로 달려와서 제가 때리려고 가면 힘은 좋지만 김 사장이 피할 시간이 많아지죠.
음,
정확도가 떨어지는 거예요. 항상 정확도와 장점과 단점이 있는 거를 조금 생각을 해주시면 좋고요. 어쨌든 각설하고 이번 시간에는 백스윙을 좀 더 키우는 연습을 할 거예요.
네,
그 앞서 역시나 릴리스를 얼마나 잘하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있습니다.
자신 있나요? 연습 많이 하셨어요?
네.
음, 알겠습니다. 한번 해보시죠. 릴리스까지. 뭐죠 이건?
어, 왜 안 맞지?
몸이 안 푸시, 안 풀으신 거죠?
네, 네.
네. 어, 이러면 안 되는데. 이러면 진행을 못해요. 헐. 이거 B 처리해주세요. 그렇지. 몸이 안 풀렸던 거군요. 어, 불안불안한데요? 오늘 촬영 접을까요?
아, 할 수 있어요.
하나만 더 쳐볼게요. 오케이. 여기까지.
네.
자, 너무나도 불안하지만 긴장을 해서 그렇죠.
어, 아, 카메라 앞이라 긴장했네요.
연습할 때는 굉장히 잘했는데 카메라 앞이어서 좀 긴장을 했나 봅니다. 자, 진행을, 레슨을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똑같이 준비 자세를 해주시고요.
어, 네.
동작은 여태까지 이루어졌던 게 없어지진 않아요. 똑같은 동작이고요. 해보실게요. 백스윙. 백스윙 들어서 여기까지 들었었죠.
네.
이 상태에서 손목이 좀 꺾이면서 조금 더 많이 돌아간다, 몸통이 돌아간다 생각해 주시면 돼요. 다시 구분 동작을 해볼게요. 자, 하나, 그리고 둘. 그렇죠. 한 번에 해볼게요. 하나, 둘. 그렇죠. 다시 하나, 둘, 셋. 릴리스까지 한번 해보실게요.
아, 네.
그렇죠. 끊어서 처음에는 좀 그, 그 동작을 연결시켜서 하면 너무 어렵기 때문에 하나, 둘, 셋. 그렇죠. 다시 해보실게요. 하나, 둘, 셋. 그렇죠. 이때 주의하실 거는 칠 때 어깨가 자꾸 앞으로 나오지 않게, 나오는 게 아니라 어깨 밑으로 떨어지는 듯한 느낌을 주면서 팔을 쭉 뻗어주시는 거예요. 다시 해볼게요. 하나, 둘, 셋. 그렇죠. 다시. 하나, 둘, 셋. 어깨를 막으면 자연스럽게 릴리스 모습이 나오죠.
네.
그런 것처럼 어깨가 나오지 않게 하나, 둘, 셋. 그렇죠. 하나, 둘, 셋. 그렇죠. 하나, 둘, 셋. 오케이. 공을 쳐보실게요. 하나, 둘, 셋. 그렇죠. 더 해보실게요. 계속. 하나, 둘, 셋. 스톱. 그때 팔을 양팔 다 펴주시는 게 좋고요. 이게 사람에 따라서 팔이 펴지는 사람이 있고 안 펴지는 사람이 있긴 한데 그래도 팔을 양팔 다 피는 거를 지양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하나, 둘, 셋. 오케이. 괜찮네. 처음 하는 동작이니까 스윙이 더 커지니까 조금 더 어렵죠, 공 맞추기가.
정확도가 많이 떨어지네요.
네, 그렇죠. 아까 처음에 얘기했던 것처럼 스윙이 커지면 힘이 좋아지는 대신에, 파워가 좋아지는 대신에 정확도가 많이, 일관성이 떨어질 수 있죠. 그렇죠. 오케이, 여기까지 하시고, 자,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킹이라는 동작을 지금 오늘 배워본 건데요.
네.
코킹이라는 동작은 쉽게 얘기하면은 어드레스 한 상태에서 위로 올리는 손목 동작, 이 동작이 코킹이에요. 다만 옆으로 이루어지니까 코킹을 좀 어렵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전혀 어렵지 않고요. 코킹을 왜 하냐? 그야말로 거리를 좀 더 많이 보내기 위한 거예요.
음,
코킹을 안 한 상태에서 아무리 스윙이 커도 손목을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빠른 헤드 스피드와 강한 임팩트를 만들어낼 수가 없거든요.
네.
그치만 반대로 또 단점이 생기죠. 코킹이 생기는 만큼 풀어줘야 될 타이밍이 생기는데 어쩔 땐 빨리 풀리고 어쩔 땐 너무 늦게 풀리고 하다 보면은 정확도랑 방향에 대해서 조금 어려워질 수 있, 일관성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음,
그런 단점이 있지만 그런 단점보다는 장점이 더 많기 때문에 훨씬 더 여러분들이 하시기에 골프를 시-, 증가시, 실력을 증가시키는 훨씬 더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코킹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 어떠신가요, 김 사장님?
어, 할수록 점점 어려워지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할수록 생각할 것도 많고 아직 그립 잡는 것도 어색하고 어드레스도 아직 어색하고 백스윙, 뭐 다운스윙, 임팩트 이런 모든 동작들이 어색한데, 그치만 지금 이 동작을 좀 오래 가져갈 거예요.
네.
이 동작이 지금 김 사장이 골프 치는 데 있어서 향후 십 년을 결정짓는 지금 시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음, 세 살 버릇 여든까지 간다. 그래서 지금 이제 세 살이군요.
그렇죠. 오, 오, 대본에 없는 말을 잘 하시네요.
네. 네.
오, 좋습니다. 이런 조크 좋습니다. 조크가 아니군요, 이거는.
네.
명언이죠, 명언. 명언이라고 할 수 있.
김명원. 네.
각설하고요. 얘기가 너무 길어졌으니까 재미없어지니까. 자, 코킹에 대해 중요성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기본적으로 백스윙 때 손목이 써지면서 다운스윙 때 당연히 풀어주는 동작이 만들어지겠죠. 만들어진 그 풀어주는 동작으로 인해서 훨씬 더 강한 스피드, 강한 힘과 스피드를 내주기 때문에 거리를 내는데 굉장히 중요한 동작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뭐 반대로 예를 들면은 손목이 뻣뻣한 상태에서 계속 스윙을 한다고 하면은 아무리 스윙 동작이 커지더라도 큰 힘을 쓸 수가 없어요. 빠른 스피드 낼 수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코킹을 했다가 풀어주는 동작이 나오면 나올수록 채준다고 표현하거든요. 채주는 동작이 나오는 거죠. 저번 시간에 이제 릴리스 때 말씀드린 것처럼 야구 선수가 채주는 동작이랑 코킹이 돼야 릴리스가 되면서 채주는 동작이 더 극대화 시킬 수 있기 때문에 쉽게 이게 거리를 많이 낼 수 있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만큼 손목이 유연해야 되고요. 뭐 코킹을 얼마만큼 해야 된다 이런 기준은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너무 과도하지만 않게끔, 그렇죠. 과도하지 않게끔만 해주시면 되고요. 정확한 위치를 알고 싶으시다면 늘 말씀드리다시피 저희 영상을 저희한테 보내주시면 자세하게 디테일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저희 다음 영상에 추가적으로 설명을 드릴 수 있고요. 개인적으로 답변을 드릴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주의하실 점은 아무래도 이제 동작이 좀 커졌잖아요. 몸통이 돌아가는 동작이 커지다 보니까 아직은 김 사장의 유연성이 없어요.
네.
골프에 대한 유연성이 없기 때문에 유연성이 없는 상태에서 돌아가려다 보니까 이 머리가 굉장히 많이 움직일 수 있어요. 그래서 머리에 최대한 유지를 해주시고 몸통만 그대로 돌, 도는 연습을 좀 해주시면 좀 좋습니다. 그러면서 어, 흉추 로테이션, 흔히 이제 X-factor라고도 하는데 그런 기, 자세한 전문 용어는 나중에 김 사장도 상급자가 되고 여러분도 같이 상급자가 됐을 때 좀 설명을 자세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의하실 점은 딱 그렇게 주의점은 머리를 잡아주시는 거, 이거를 좀 주의를 많이 해주시면 되고요. 코킹에 대해서 주의점은 크게 생각하실 필요 없습니다. 코킹에 대해서는 이제 옆모습이나 앞모습이나 했을 때 좀 다른 지점이 나올 수 있긴 한데, 그거에 대해서는 제가 추후에 좀 더 김 사장이 어떻게 되는 거에 대해서 달라지는 걸 좀 보고, 저희가 항상 앞편, 앞편에서만 좀 찍어서 촬영을 찍었는데 옆면 이제 측면에서도 촬영을 이제 하실 거거든요. 점점 실력이 늘수록 그때 당시에 다시 코킹에 대해서 좀 더 언급을 하고 어떤 각도가 나와야 될지, 뭐 예를 들면은 숏아이언 같은 경우 코킹이 좀 가파르게 될 수도 있고요. 롱아이언 드라이버 같은 경우는 좀 완만하게 코킹이 될 수도 있고요. 그거에 따른 좀 장점과 단점을 좀 설명을 드릴 거고요. 일단 기본적으로 가파르다 완만하다 자체도 이해가 잘 안 되시죠?
네, 아직 모르겠어요, 잘.
네, 그런 이제 이해도를 좀 더 높여놓고 그때부터 디테일한 코킹에 대해서 디테일한 부분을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이제 영상 항상 찍을 때마다 말씀드리지만 궁금하신 점, 또 본인의 스윙이 어떻게 잘못됐는지 확인을 받으시고 싶으시다면은 항상 저희한테 보내주시면 저희가 자세하게 스윙 분석과 질문에 대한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